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의정부 성모병원이 코로나19의 확산 여파로 마스크 품귀 현상이 일고 있는 마스크 18,000개와 손소독제 200개를 지난 6일 포천시에 기부했습니다. 김희철 신부는 모두가 힘을 모아 협력해야 할 이때 지역사회 감염 대비에 보탬이 되고자 마스크와 손소독제 기부를 결정했고 필요한 곳에 유용하게 쓰이길 바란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에 박윤국 포천시장은 마스크를 시민들에게 잘 전달해 코로나19 전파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의정부 성모병원은 지난 3일부터 국민안심병원으로 지정 환자 분류, 의료진 방호, 면회 제한, 감염관리 강화 등 철저한 감염관리 체계를 유지 운영되고 있으며 이번 4개 지방자치단체에 마스크 6만 개와 손소독제 900개를 기부했습니다. 이에 박윤국 포천시장은 마스크를 시민들에게 잘 전달해 코로나19 전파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